중국에서 굉장히 놀라운 연구 결과를 발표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완치 판정을 받은 환자의 폐속 깊숙이 바이러스가 생존을 여전히 하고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 기존의 바이러스 진단 방법은 깊숙이 숨어있는 바이러스를 진단하기 어렵기 때문에 완치 판정을 받은 환자의 정밀 진단이 필요하다는 연구자들의 논평이 나왔다. 중국 충칭 육군 군의대학 비엔슈 박사가 이끄는 연구팀이 학술지 셀 리서치에 이 같은 논문을 게재했다. 연구팀은 코비드 십구 진단검사 삼 회 연속 음성 판정을 받은 완치 환자의 폐에서 바이러스가 검출되었다는 최초의 병리학적 증거 확인으로 바이러스 방지와 전염병 관리를 위한 임상지침의 개선이 필요하다고 말했다. 이 연구 결과는 중국의 칠십팔 세 여성이 항바이러스 치료를 받은 이후 코와 목에서 채취한 샘플에서 삼 회 연속 음성 판정이 나와 이월 십사일에 퇴원했지만, 하지만 그녀는 퇴원 하루 만에 심장마비로 사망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건 간, 심장, 내장, 피부, 골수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견되지 않았지만 폐 깊숙한 조직에서 바이러스가 온전히 검출됐다는 것이다. 이 연구 결과를 토대로 말을 하면 폐의 숨은 바이러스는 뚜렷한 증상을 유발하지 않는다는 점이다. 단, 폐 조직은 바이러스 감염으로 의한 손상이 나타나지만 다른 신체 부위에서는 나타나지 않아 바이러스를 더욱 진단하기 어렵게 했다는 것이다. 검사 방식은 폐 속 깊은 곳에서 샘플을 채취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설명했다. 이 연구를 뒷받침하듯 사월 초에 한국에서는 완치 환자의 백육십 명 이상이 다시 양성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다. 유사한 사례가 중국, 마카오, 홍콩, 대만, 베트남, 필리핀 등에서도 보고되었다. 중국에서는 완치 환자가 퇴원 후 칠십 일 후에 다시 양성 판정을 받기도 했다. 역시 일본에서는 크루즈 승객이 퇴원 십 일 만에 바이러스 관련 증상이 나타나면서 재입원했다. 세계보건기구는 바이러스에 감염됐던 사람이 또다시 감염되지 않을 것이라는 명백한 증거가 없다고 경고하며 회복 환자가 양성 재진단 판정을 받는 이유에 대해서 조사 중이라고 말했다.
한편으로는 중국 감염병 최고 권위자인 중난산 중국 공정원 원샤인 종난산은 이번 바이러스 파편이 몸에 남아있는 것이라며 그래서 회복된 사람이 다시 양성 반응을 보일 수 있다. 즉 바이러스 파편은 이미 죽은 것이기 때문에 더 이상 감염시키지 않아서 괜찮다는 의기도 내기도 했다. 팬데믹으로 이어진 이번 바이러스로 인해 여러가지 사회현상, 여러가지 병리학적 환자들이 새로 나오고 있다. 우리는 어떤 가설과 학설 등에 대해서 치우치는 견해를 갖기보다는 좀 더 이성적으로 정부에서 발표하는 세계 공식화되는 발표에 대해서 더 신뢰를 가지고 자신과 가족, 나아가서는 직장과 조직사회에 피해가 가지 않는 사회 구성원으로서 위치를 지키는 계기가 더욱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 미키티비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